자, 커스텀메디 시뮬레이터 3D printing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T상에서 3D printing에서 이렇게 골절이 된 영상을 커스텀메디로 저희가 의뢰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실질적으로 뼈 모형으로, 이거는 이제 교정이 된 상태에서의 뼈고 실질적인 크기와 이러한 가이드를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미 골절된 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 골절된 부분을 시뮬레이터로 똑같이 수술적인 부분을 계획을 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미리 실수하는 부분들을 조금 미리 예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한 실질적으로 수술할 때 이런 식으로 pinning guide가 따로 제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따로 pinning guide를 이렇게 제공해서 그래서 핀을 이런 식으로 미리 가이드를 잡아서 시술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.